<laughs> 귀여워 죽겠네.
아유, 이뻐, 이뻐 죽겠다, 야.
도레미지 아니야? 지금 몇 시지? 아빠 아홉 시인가 지금?
아홉 시, 아홉 시 반 넘는
여러분, 지금 아홉 시인데 자다가 별안간 어디 간 줄 아세요?
아빠 친구가 주말농장 한다고 그래갖고 거기 주말농장에 고구마 캐러
감자 먹으면서 고구마 캐... <coughs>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감자 먹으면서 고구마 캐러 가고 있습니다. 웬 고구마 캐기야? 초딩 때 이후로 안 해본 것 같은데. 음, 쉽다. 고구마 캐러 가지요, 목소리. 고구마 캐러 가지요.
오늘은 못 저기 엄마한테서 알칼리 알칼리 필요한가 물어봐봐.
아, 알타리야?
뭐
아,
알파리?
알칼리 뭐 총각 김치 하는 거.
아, 거기 굉장히 되지 뭐.
잘 다니네.
여기 왔었나 봐.
아, 여기 저 이 자리에 여기야?
<laughs> 왔었나봐.
여기 일, 일,
잠깐만, 나 옷, 옷, 옷 좀 어디다 놓냐?
일로 와. 요즘은 그 그 뒤에 앉아 놓아.
아,
여기 온 사람이냐.
쟤 신났네.
고구마, 이게 고, 여기 고구마야?
여기 다 캤는데 좀
아,
어, 고구마다.
뭐야?
뭐야, 고구마가.
이거 뜯어. 뭐.
아니, 이렇게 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고구마.
괜히 싫잖아. 나
오,
야, 너는 나온 거 그냥 하나씩. 야, 뭐,
없는데요?
안 나오냐 고구마가.
<laughs>
재수 좀 나와. 저 부러진다 잘못하면 너, 너 내가 보기에는.
오, 크다.
에이! 나는 호미로 캐서 이렇게 주주주주주 나올 줄 알았더니, 뭐 완전히.
거기. 이거 알아야지. 아, 고구마가 얼마나 귀하게 먹는 거야.
야, 이렇게 캐다가 어느 세월에 이거. 야, 다 엎어라, 엎어, 여기.
신기하네.
오, 이건 좀, 어, 두 개.
많이 왔잖아.
고구마 차에 있어.
<laughs> 고구마, 고구마 캐러 왔는데 고구마가 없어. <laughs>
여기서 캐봐. 어, 거기
아, 없는 거야, 캐나 봐라.
아니, 지금
아, 없어. 아이.
지금
아예 없어, 없어, 없어. 캐나. 그냥 헛소리 하지 마. 열무낚시, 열무낚시 살아야 돼.
우와, 엄청 커, 배추.
이렇게 앉아서 이걸 해야지.
하나 완성.
이렇게, 예, 이렇게.
아니야?
네.
어떤 건 그, 그, 뭐, 저, 이게 우거지 해먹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건, 그건 여기, 이거는 열무니까. 이런 거 버려.
근데 다 이렇게 꺾여버리는데.
근데 안, 안 되게끔 해야지.
뜯어버려요? 그러면?
안 뜯어, 이게 이파리 좋은 거는 버리지 말고 또 모아, 한쪽에다.
네. 네.
저 떨어진 거, 저거 떨어진 거. 저 화장백만 우지 할 거 아니야.
고구, <laughs> 고구마 캐러 왔는데 열무 캐고 있네.
고구마 캐러 왔다가 열무 캐고 와서.
<laughs> 홍복돌 이리 와봐. 너 얼굴 상태 좀 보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립스틱.
이거 뭐야? 아무것도 없지야.
답답해서. 공기, 여기 오면 확 풀리니까 공기가 있어서.
맞아. 음.
오월달.
이런 거 열무는.
이거는 전 팔월, 팔월, 팔월. 아, 팔월 중순경 정도. 여기는 저, 저기, 봄동, 조그만 거 있지?
아, 봄동.
음.
옆에는 시금치 이제 내년 봄에 먹을 거야. 저, 통에서 좀 쭉, 물바지.
이게 물 어디서 들어오는 거야? 저 위에? 너 없을 때 와서 캐도 되잖아. 그지?
안 되지.
안 돼? <laughs>
내, 내, 내 뿌려 두은 거야, 원래 거기에, 세고랑 위에? 거기 굉장히 가물어가지고 안 냈는데 역시 안 됐네.
호수 이렇게 하고 자동으로 해서 막 축축축축 돌아가게 뿌려주면 뿌려야 되겠다. 풀로만 집을 지은 거야.
음.
이야, 그럼 다시 또,
어, 모가지 자르면은 안 나오죠?
완전 죽, 어, 그러니까,
죽어버리잖아요.
그 이파리만 너 잘라.
어.
그럼 그 이파리에서 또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가서 한두 개씩, 이렇게 크지, 않, 크지 않으니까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파고 놓게.
네. 큰 걸로. 네.
훗. 엄청 많이 땄죠. 상추서리.
안 돼. 그래서 이거 먹으면 안 돼.
네.
왜?
걔들 먹는 게 따로 있어. 이거 먹으면 안 돼.
그래?
아, 이거 다 짠 거라.
아이, 아이씨, 칼 갖고 와.
<laughs> 감사합니다.
자, 드세요.
아, 진짜 웃겨.
응, 바짝, 바짝 해.
후, 아저씨, 이쪽으로 <laughs> 육즙 튀는데요.
응. 옆으로, 옆으로 해요. 아, 좋아. 아저씨가 이제 혼자 먹을 때, 뭐 해먹기 귀찮으니까.
네. 아저씨가 엄청 빨리 구워진다.
응.
역시
아, 옆에다 이렇게.
이게 뭔가,
숙련도.
돌려야 돼.
왜 내 거 안 구워지지?
거의 매일 먹는다고.
아빠 저를 치워봐. 나 좀 하게. <laughs> 하나도 안 익어.
복돌아! 어? 어디서 똥 냄새 나는데?
어, 똥 냄새 난다.
어, 쟤 똥 훑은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헐.
아, 그거 안 나는데. 아, 갑자기 안 나던 똥 냄새 확 나는데?
헐. 저 파, 페트병 똥, 똥 묻어 있었던 거 아니야?
거기 막 쓰레기 막, 버, 막, 잡동 막, 막걸리 싸우는 거야, 뭐.
어떡해.
아, 아, 나 몰라.
응.
홍복다! 이리 와! 이리 와봐! 뭘, 뭘 묻히고 온 거야, 너?
그런데, 그 냄새야?
어, 어, 이거 어떡해!
똥이네.
이거 어떡해!
야, 이거 똥. 아, 얘 오니까 똥 냄새 확 나네. 아, 똥이다, 이거.
뭐 묻었다, 묻었다.
어, 묻었네. 다 이거 큰일이다, 이거.
어떡해!
어떡하나, 이거.
야, 어떡해. 이거 냄새 진짜 심각한데?
아, 이 새끼가.
쟤 도망간 거 봐. 어?
일로 와, 또리 일로 와.
똥에다가 몸 비비고, 응?
일로 와.
자, 옷을.
너 거기 살아, 너. 여기 사는 거야, 너 이제. 너 배고프면 여기서 배추 뜯어먹고, 열무 뜯어먹고 그래, 알았어?
나는 잘 모르겠고.
여기에 있는 배추랑 이런 거 아직 더 따야 되거든요. 근데 복돌이가 갑자기 소시지 구워 먹고 있는데 갑자기 똥 냄새가 막 엄청 나는 거예요. 막 거름 냄새가. 그래서 뭐지? 이러고서는 봤더니 홍복돌이 똥에다가 몸을 다 칠하고 와가지고 지금 냄새나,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급하게 물로 살짝 헹구고 그냥 집에 가고 있어요. 어? 아우 냄새. 아우 냄새. 아우. 너 또 생닭 한번 대볼 거야? 어? 그럴 거. 아우 냄새. 야, 홍복돌. 홍복돌. 아유 진짜 사고뭉치. 와, 엄청 많다. 무도 주시는 거야? 그러면 아빠 우리 무 시키지 않았어?
어?
우리 저번에 무.
아, 그건 김장 먹어.
그러니까 이게 김장무잖아.
아, 상관없는데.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옛, 옛날에 저기 아저씨가 이 아빠 집 가서 양주하고 다 훔쳐먹고.
네. <laughs> 아, 그거 갚으시는 거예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잘 들어가요.
네.
아.
<coughs> 어, 냄새. 지가 잘못한 건 알아가지고 가만히 있네. 어? 아, 냄새. 아, 털지 마! 털지 마! 이거는 제가 직접 딴 상추고요. 기른 거는 아빠 친구분이 기르셨고 따기만 제가 <laughs> 제가 딴 상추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저녁은 피자예요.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는 스파게티도 있지랑.
응? 스파게티도 있어?
음, 세트로 시켰어. 고구마, 불고기, 스파게티. 음.
엄마도 여기 연락.
대한민국 방방곡곡 숨은 매력을 쏙쏙 찾아가는 곳. 어서와 한국 처음이지. 여행문 오늘도 활짝 열었습니다.
음.
이, 뭐 이게 좀, 좀 자랑을 좀 하려면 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케이디씨가 직접 우리
음.
올려지?
오스트리아는 뭐 이런 나라다.
음, 보통 커피도 마시고 케이크도 먹고 되게 여유 있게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이 친구들 중에 일단 첫 번째 친구는 미아예요.
미야.
그리고 루치아예요. Is it vegetable? Meat? Fish? Uh, chopsticks or spoon? Um, yeah, also das gerne mal essen.